코트라가 알려주는 호주 정착, 어렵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코트라 시드니 무역관의 니아대리입니다. 호주 하면 많은 분들이 시드니와 지금 뒤에 보이는 오페라 하우스를 떠올리실 텐데요. 코트라 시드니 무역관이 위치한 뉴사우스웨일스 주는 경제, 인구 등 모든 면에서 대표적인 지역으로서 대한민국의 교민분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넓은 호주 전 지역의 모든 정보를 다 다루지 못하지만 뉴사우스웨일스 주를 중심으로 호주 현지 정착에 꼭 필요한 정보를 모아서 여러분들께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호주는 각 주별로 조금씩 다른 교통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시드니가 위치한 엔에스더블유 주에는 train과 메트로, 버스, light rail, 페리선 등 다양한 대중교통 수단이 있습니다. T, B, L, F, M으로 해당 탈 것의 첫 알파벳이 정차역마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대중교통의 경로 확인은 역사에 있는 노선도를 참고해 보거나 구글 맵을 사용해 목적지를 검색하면 해당 경로에 필요한 교통 노선과 도착 및 환승 시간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주 엔에스더블유 주에서 바로 이 오팔 카드 한 장으로 모든 대중교통이 이용 가능합니다. 충전해 볼게요. 오팔 카드는 울월스나 콜스마트, 역 인근 편의점, 역 내 무인 충전기에서 구입과 충전을 할 수 있고 구글 검색으로 판매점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팔 트래블 앱을 설치하시면 카드 충전과 분실 신고 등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팔 카드는 한국의 교통카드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탑승과 하차 시 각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삑 소리와 함께 요금이 차감됩니다. 하차 시 태그를 하지 않을 경우 더 높은 요금을 내야 할 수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대중교통 외에도 택시와 우버도 어디서든 쉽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우버는 한국의 시스템과 거의 동일하며 우버 앱의 목적지를 입력하면 차종과 가격을 선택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주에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대형 마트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유통 체인은 울월스와 콜스입니다.
이 두 곳이 호주 시장을 양분하고 있어 호주 전역 어디서든 쉽게 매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장을 볼 때는 가격과 품목을 꼼꼼히 확인해서 카트에 담고 점원이 있는 계산대와 셀프 계산대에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셀프 계산대를 처음 사용하면 당황할 수 있는데요. 화면에 나오는 지시에 따라 이용하면 어렵진 않습니다. 가운데 스캐너에 바코드를 찍은 후 자동으로 계산이 추가돼 결제할 수 있습니다. 사용이 어렵거나 기계가 오작동할 경우 옆에 있는 점원에게 도움을 구하면 됩니다. 호주 대형 마트들은 환경 정책에 따라 플라스틱 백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장바구니를 준비해 가거나 현장에서 구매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소규모 유통점들이 있으며 이지마트, 세븐일레븐 등 편의점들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병원은 일반의 지피 병원과 전문의 specialist 병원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피 진료만으로 간단한 치료와 약 처방전을 받을 수 있으며 내과나 정형외과 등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할 경우 반드시 지피의 소견서를 받아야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치과나 검안과는 지피를 통하지 않고도 바로 진료가 가능합니다.
Uh, so that you can take it, so that you can be more comfortable.
네? 뭐라고요? 저 영어 못해요. 의사와 영어 의사소통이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호주 정부에서 제공하는 즉석 전화 통역을 이용하면 동시 통역이 가능합니다. 호주 의료비는 한국과 비교해 고가입니다. 지피 진료비는 통상 오십에서 백십 호주 달러 정도이지만 주말, 휴일 진료 등 상황에 따라 비싸지며 종합병원 입원비는 하루에 칠백 불 이상이기도 합니다. 체류 기간에 따라서 입국 전 의료비가 보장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거나 현지 개인 의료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주의 약국은 pharmacy 또는 chemist로 부르는데요. 한국과 마찬가지로 의사들이 발행한 처방전에 따라 약을 제조하고 두통약 등 일반 의약품, 의료용품 등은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생활용품을 함께 판매하기도 해서 일반 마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간단한 상비약은 울월스나 콜스 등의 대형 마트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응급전화인 공공공 번을 누르고 앰뷸런스를 이용하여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앰뷸런스 이용비는 호주 주별로 다른데 현재 기준으로 엔에스더블유주 거주자의 경우는 기본 요금과 거리에 따른 추가 비용이 계산돼 고가의 사용료가 청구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퀸즐랜드와 태즈메니아 주는 앰뷸런스 사용료가 무료입니다.
호주의 최대 이동통신사 삼 사는 일 위 텔스트라, 이 위 옵터스, 삼 위 보다폰이며 유통 매장인 알디에서 운영하는 알디 모바일 등 더 저렴한 서비스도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이통사별 coverage가 큰 차이 없으나 외곽으로 나가면 통화 연결과 데이터 연결 품질의 차이가 있으니 가입 전 확인해봐야 합니다. 호주는 지에스엠 방식을 사용하여 휴대폰 기기에 심카드만 삽입하면 통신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쓰던 기기에 심카드만 교체하거나 신규로 구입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장에 여권 등 신분증을 소지하고 방문해 현장 개통하거나 각 통신사 사이트에서 온라인 구매도 가능합니다. 계약은 일 년 또는 선불 충전 prepaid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고 데이터 플랜에 따라 다양한 가격 정책이 있습니다. 또한 월 국제전화가 가능한 요금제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호주의 대표 은행은 커먼웰스 은행, 엔에이비, 웨스트팩, 에이엔제드, 벤디고 은행입니다. 이들 은행은 호주 내에 다수의 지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외에도 다수의 중소형 은행이 있습니다. 원하는 은행을 정하고 여권, 운전면허증 등의 신분증을 지참해 은행 지점에 방문하고 필요 서류를 작성하면 개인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한국인 직원이 있는 곳들도 있어 영어가 불편하더라도 쉽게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계좌 개설 후에는 보안 카드와 핀번호 등을 설정하고 인터넷 뱅킹 사용에 대한 설명을 듣습니다. 신청한 카드를 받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로 한국보다 오래 걸립니다. 현재 종이 통장은 발급하지 않으며 각 은행이 제공하는 앱을 통해 자금 이체, 사용 내역 확인 등의 금융 업무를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펠 트래블 앱을 이용하면 앞서 교통편에서 설명한 오펠 카드의 경로 검색과 충전, 잔액 확인, 분실 신고 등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엔에스더블유 앱은 호주 엔에스더블유 주에서 발급한 운전면허증을 등록할 수 있는 공식 앱입니다. 앱 내에 등록된 운전면허증은 개인 신분증으로도 이용할 수 있으며 교통과태료 내역 확인 및 납부도 가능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식당과 공공장소 방문 시 큐알코드 스캔 체크인을 해야 하는데 이때에도 서비스 엔에스더블유 앱이 이용됩니다.
호주 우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기업인 오스트레일리아 포스트에서 운영하는 이 앱은 주문 번호를 통해 물품의 위치를 실시간 제공하고 물품을 수령할 주소를 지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직장이나 출퇴근길에 제품 수령이 가능토록 무인 락커를 주요 교통 요지에 설치해 이용하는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각 은행들은 전용 앱으로 송금, 잔액 조회 등의 기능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은행에서 신용카드나 현금카드를 발급받았을 때에는 이용 내역 확인, 분실 신고 등의 카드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호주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터넷 쇼핑몰 앱은 이베이이며 아마존도 최상위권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쇼핑몰들이 있고 울월스, 콜스 등 유통기업들도 대부분의 별도의 온라인 앱을 통해 구매 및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한국과 달리 광대한 국토 면적 등의 영향으로 높은 배송비와 긴 배송 시간을 감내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호주에서 화재나 범죄, 응급상황 발생 시에는 동일하게 공공공을 눌러서 신고하면 됩니다. 대한민국 공관에 문의가 있을 때는 주 호주 대한민국 대사관이나 지역에 따라 주 시드니 대한민국 총영사관 등에 연락하면 됩니다. 호주와의 비즈니스나 현지 취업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은 시드니 무역관이나 멜버른 무역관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떠있는 긴급 연락처들을 확인하시고 필요한 상황에 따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호주 취업에 관심 있는 구직자 여러분, 현재 코로나십구로 국경이 막혀 있지만 이제 곧 이곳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룰 기회가 올 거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정착에 필요한 준비를 잘 하셔서 호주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트라 시드니 무역관의 니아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